노틸, 쉔, 아무무 이런 류 잘하는 사람들은 타고나는 듯. No no. 굉장히 큰 편견이에요. 선입견이에요. 아마 그 생각이시겠죠. 저런 거를 하는 애들은 선천적으로 처맞는 걸 잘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 깔려 있는데요. 처음부터 처맞는 걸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처맞다 보면 처맞는 걸 잘하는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구는 뭐 처음부터 때리는 걸 잘하는 것도 아니고 때리다 보면 때리는 걸 잘하는 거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노틸의 하드 카운터가 모르가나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브이씨 계산을 못하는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브이씨 계산을 컴퓨터처럼 하면 모르가나가 아무것도 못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왠지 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셋 중에 누군가가 죽을 거라면 내가 죽는 게 맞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체크를 하겠습니다. 총대 메고. 음. 이게 마, 바로 서폿의 마인드예요. 이게. 이게 서폿의 희생정신이에요. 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셋 중에 한 명이 총대를 매야 돼. 꿀리씨. 자, 라인전을 한번 찌발라 볼까? 한번 찌발라 볼까?
적을 감시해야 해요.
어이씨, 너무 많이 아프네. 집중하자, 자야. 자야, 집중하자. 음. 첫 그랩 감은 괜찮네, 일단. 아니, 이거 어떻게 거리가 있잖아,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버스 탈 수 있어. 오버하지 말자. 뭐 하려고 하지 말자. 야, 타자. 뭐 하려고 하지 마.
이게 딜교환이라는 거예요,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노틸러스라는 거예요, 이게. 알겠어요?
깍꿍님 십 충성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웃는거 너무 꼴보기 싫고.
본인이요? 거울 보셨어요? 깍꿍님, 내가 얘기했죠. 거울 그만 보라고. 거울 보지 마세요. 아, 진짜 저분 안타까워서 어떡하냐. 본인 얼굴 그렇게 미워하지 마요. 나름 그래도 매력이 있겠지. 나 솔직히 그랩은 좀 잘해요. 내가 그랩 감각은 꽤 있지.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롤 해설 안 하실 땐 방송만 하시나요? 보통 그게 스케줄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유튜브에 정리를 해놨지만 조금만 말씀드리면, 잠깐만요. 어? 이게 안 맞아? 이게? 기타 예능, 행사, 그리고 해설 준비, 그리고 기타 제 취미 활동 시간이나 개인 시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틸 top은 별로예요? 아니요, 오늘 많이 찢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꿀템 형태님 칠 개월 연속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내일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솔직히 승강전은 보면서 느낀 건데요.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가 매년 매번 매 시즌 승강전 중계를 좀 많이 하잖아요. 물론 뭐 구경했던 적도 있지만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진짜 좀 짠한 것 같아요. 다 누가 이기든 간에 얼마나 슬프냐. This is roaming. Okay? This is roaming. Listen and repeat. 아, 아니지. Listen and repeat. L R sound. 아, 이거 좀 같이 먹자. 나 dive 압박해줄게. Dive 압박해줄게, 내가. 이러면 좋지? <laughs> 잠깐만. 아. <laughs> 아, 이것 좀 쓰레기다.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laughs> 이거 좀 쓰레기. 아, 근데 집 오래 못 가게 했어. 이거 mid 라인 이득 보는 거 봐, 솔직히.
까꿍님 십충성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볼 때마다 회색 화면이네.
이거 이득 본 게 천문학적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문학적. 들어는 봤죠? Minion 삼십 마리 태웠어요, 지금 mid에서. 얼마나 개이득이야. 그러니까 원래 라이즈 씨에스가 구십사예요. 나 때문에 삼십 개 날아간 거야. 음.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
Not bad. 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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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카직스 왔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됐어.
중입니다.
오, 서로 무빙 보소. 서로 무빙, 서로 있는 척하네. 서로 월클인 척하네. 어? 뭐야, 왜 갑옷이 세 개야? 나쁘지 않아요? 어떡하냐, 야스오. 잠깐만. 꺽! 미드라인 꺽! 다시는 내 앞에서 나대지 마. 죽여버릴지도 모르니까. 어? 버그 아니야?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진짜 스킬 샷 다 개쓰레기 같았어요. Q 빗나간 거, 궁 타겟 모르가나한테 쓰는 게 나을 뻔했어요. Q가 빗나갔으면 모르가나한테 쓰는 게 맞았어요. 그리고 이도 역조 같은 경우도 모르가나 초시계 끝나고 나서 썼으면 무조건 러브샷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위, 삼위일체. 삼위일체 쓰레기. 그게 다 겹친 거지. 지렸다 진짜. 이것도 능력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진짜 내가 데스가 왜 이렇게 많지? 이게 서폿의 희생이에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게 서폿의 희생. 어, 왜 자꾸 스킬이 다 맞아? 노틸러스가 뚱뚱해서 그래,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몸이 커서 그래요, 진짜. 이게 킬각이라는 거야, 이게. 알겠어? 자야라? 자, 자야라? 아, 잠깐, 자야야? 예, 이게 킬각이라는 거야. 아, 이게 말이 꼬이지, 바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난 깜짝 놀라는 거 정말 싫어. 내가 놀래키는 척은 몰라도.
거짓말하니까 <laughs> 말이 꼬이. <laughs> 나 진짜 잘 컸다. 이게 뭐 말이 서폿이지 거의 라이너급이지. 경람항로 접었어요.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단단해, 나 단단해, 나 단단해. 내가 오줌 바를까? 잠깐만. 오줌 발랐어?
나 니키타 살고 싶어요. 잘못했어요. 뭐 일로 와봐. 건방지게 일로 들어와. 들어와. 죽고 싶으면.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이게 핑퐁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킹존식, 킹존식 핑퐁이라는 거예요. 킹존식 핑퐁. 들어봤죠? 킹존이 고소한다. 여러분, 제가 킹존 감독님 강동훈 형이랑 제가 에? 다 했던 사이예요. 무슨 고소예요. 동훈이 형 여기 킹존 유니폼이 나한테 있는데 지금 킹존 지금 제가 에임맨인데 사실상 킹존 청소, 청소부 제가 예약해놨는데 무슨 고소입니까 우리 사이. 이게 나야. 이게 나라는 괴물의 데미지예요. 어? 봐, 보여요? 서폿 노틸러스? 이게 나라는 괴물이라고. 또 왜 이래? 데미지가 왜 이래? 음. 이게 캐리라는 거예요. 이게 캐리라는 게 이런 거예요. 이거는 데이터로 못 잡아. 경기로 잡아야 돼. 데이터만 보면 얼핏 보면 자야가 캐리 같잖아요. 자야가 캐리한 건 맞아요. 근데 내가 이제 서브 캐리한 건 맞지.